중요한 게 그 나 자신과 내면 진짜 중요한데 아까 키르케고 이야기한 대로 그니까 그 나 자신과 내면을 바꿨다면 사실은 모든 사람을 설득한 거와 마찬가지다라고 한 그 얘기가 어, 정말 되게 인사이트가 정말 되게 대단해 보이거든요. 근데 이제 그렇긴 한데 그럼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나는 설득하지 않을 것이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럼 나는 아까 우리 비판이라고 하는 게 자기 비판이 은연히 남을 비판하는 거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러면 그런 목소리를 내지 않을 것이냐, 또 뭐 위로와 동정을 그러면 하지 않을 것이냐. 그게 그거는 아니 아니지 않냐. 이제 키르케고르의 논리에 따르면은 자신이 이제 예를 들어서 자기가 좀 부족해도 자기 스스로도 자기가 변하려고 하는 간절함이 있고 자기 스스로의 말에 자기를 일치시키려고 하는 그런 게 있다 하면 사실 그런 게 깔려 있는 상태에서 나오는 거면 저는 키르케고르 논리에 의하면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또 해야 되는 것이고, 그러니까 키르케고르 여기서 지금 비판한 거는 그런 부분이 깨져 있는 두 마음을 품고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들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렇게도 또 느껴지네요. 제가.